<laughs> 아, 그리고 저 쭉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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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쭉. 약간 가터도 있네요. 음, 가터도 존재합니다. 허벅지 눌린 건 맛있다. 변태야. 살랑살랑. 절대 치마가, 치마 속이 보이지 않는 그런 강철 치마. <laughs> 아, 이렇게 또, 아니, 근데 여, 여러분 조금 야시시한 멋있게가 있을 수 있으니까 막 너무, 너무 막 밝히진 마세요. 곤란해요. 알겠죠? 절대 보겠습니다. <laughs> 그래, 맘대로 해라. <laughs> 자, 그러면은 또 보여줄게요. 으, 아니, 배꼽이 왜 이렇게 리얼하냐고. 어디가 야시시하죠? 배꼽이 좀 너무 리얼해서 좀 적나라하지 않나요? <laughs> 배꼽은 그냥 배꼽이죠. 아, 아니야. 아니야, 진짜야. 봐봐. 어. 야시시하지 않아? 좀 너무 살색 많고. <laughs> 아, 좀 이렇게 보니까 뭔 느낌인지 알겠어? <laughs> 아, 부끄러워. <laughs> 아, 부끄러워! 자, 그러면 얼굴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냐? <laughs> 안녕! 안녕, 얘들아. 안녕! 안녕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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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녕. <laughs>